<coughs> 어, 일단은 방송을 켰고 부계정을 들어왔고 뭘 하는 게 좋을까요? 일단 감성이 좀 많이 바뀌었어. 일단 한 판 해볼까? 일단 좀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? 야, 딜러가 재난이 어떡해? 아, 얼탱. 딜러가 제일 나더라. 이게 맞냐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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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방송이나 하러 갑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볼까? 되게 금방 잡히네. 부안. 유아이가 좀 바뀌었고 적응이 안 되네요. 아이고, 채팅 내려가는 거 이게 웃기네. 바스티온? 맞바스네? 바스 에코 메르시 구도? 구도가 막 그렇게 좋은 구도는 아니거든요. 상대는 시그마, 시그마 바스고 우리는 그냥 바스라서 내가 뭔가 메이킹하기가 힘들 구도긴 한데 천천히 풀어볼게요. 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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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
운영으로 풀어야 돼요, 이런 판은. 지금 교전으로 풀각 보면 안됩니다. 이게만 했는데 왜 케어를 안 봐줬을까? 음, 너무 아쉬운데? 사실 케어 봐줬으면 이길만 했을 것 같은데. 음, 좀 아쉽네. 상대는 메르시 바스티온이라 구도가 더 불리하긴 하거든? 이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냐. 사실 할 거 없긴 해. poking이야. 오직 poking. 이런 식으로 흘리고, 안 굶기고. 근데 나는 바스티온 쪽으로 압박 넣어주면은 리퍼가 마무리를 해주겠죠? 생각 있다면. 그치? 이런 식으로 굴리는 거예요, 바스티온은. 사실 숙련도가 되게 중요한 캐릭터라 바스티온도. 이런 식으로 쌀먹 위로 던져서 아래로 보내기. 리퍼궁 나이스. 잘 들어갔다. 조금 천천히 잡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. <clears throat> 방벽 있으니까 한 턴 싸움 보면 돼요. 안 오잖아. 살았죠?
마우가가 나왔네. 이러면 바스티온이 굳이 변신을 찍을 필요가 없거든? 이러면은 우클 찍어봤자 메리트가 없음. 음. 우클 안 찍고 차라리 그 찍는 게 훨씬, 다른 거 찍는 게 훨씬 낫거든요. 이러면은 굳이 굳이 강화 안 해도 돼. 이러면은 바스티온이 폭이 사천, 삼천오백, 사천오백이라 기억이 맞으면은 둔피 둔피 던졌잖아. 이러면 젠 나오고 바스 빠졌고 이렇게 한번 살려주고 자, 데미지 오십 퍼센트 한번 받고 한번 해줄래? 왼쪽으로. 사실 지금 저 조합이면은 이거 poking 찍는 게 맞거든요. 둔피가 그렇게 메리트가 없어. 이제 포격 안 찍는 게 그렇게 메리트가 없어. 둘, 그렇다. 디바 나왔죠? 이러면 poking이 훨씬 낫습니다. 포크 찍은 게 이런 데서 이제 메리트가 나오는 거지. 가운데 리퍼 오히려 빼냈죠, 앞으로? <clears throat> 근데 라마트라가 이거 버텨줘야 되는데. 드립을 잘 쳤는데 아깝다. 아, 티어 표시를 안 했구나.
지지. 아군이 잘 받아주긴 했네. 이번 판에. <coughs> 플레사까지? 음, 근데 슬프긴 한데. 전적 업데이트를 합시다. 그러면 일단 일단 일 연승 플 사 플 삼십오 승 이십 회. 음, 그래도 있까나? 네. 음, 좀 아쉽긴 한데. 음, 문화사피. 가보자, 가보자.
수류탄 버그 쓰레기 같고요. 개서지는 대체 뭐지? <clears throat> 좀 아쉬웠는데 구도가? 막 그렇게 막 좋았던 느낌은 아닌데? 그래서 사이드 바로 반피 까놨고, 이러면은 여기서 둔피 쫓아내야 되는데 둔피 쫓아냈고 포즈였잖아. 아나 쪽, 아나 쪽 피 다 빼놨고 실변 발랐고, 이러면은 내가 뒤로 빠져주면서 이거 둔피 이 층이 오고 다시 올 거고, 흘렸고 흘렸고 흘리면서 천천히 합시다. 이러면은 아나 쪽을 갈아서 터트려야 돼. 아나 쪽 터트렸고 제나타로 오고 키리코로 오고 제나타로 오고 둔피 치는 중. 음, 좋지 않아, 좋지 않아. 어려워, 어려워, 어려워. <clears throat> 음, 궁극기 쓰는 게 맞거든? 지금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잡았고 키리코까지 데려갔고.
왜, 왜? 오비에스 설정 왜? 방송 이상해? 그러네? 방송 다 시켜야 될 듯? 인- 인게임이 나가리 다 뻑갔는데 그냥? 이거 방, 이거 오버워치를 그러면 다시 껐면 껐다 켜야 될 것 같아. 지금 방송 세팅 소리가 뻑갔어 그냥. 솜브라가 연기 패작 같아. 너무 못해. 자리야 뺄 것 같은데? 근데 자리야도? 아니 힐이 아예 안 들어와. 임소리가 안 난다고? 아 잠깐만. 잠깐만 기다려봐. 나 알아. 아니 왜 게임 소리가 안 들어가지?
잠깐만. 게임을 껐다 켜야 될 것 같은데. 뭐지, 다시 켜볼게요. 아니 진짜 사람이 아니네 그냥. 아니 뭐 어떻게 해야 저렇게 못하지? 아니 솔직히 내가 못해준 게 있나? 방금 라운드는? 아 화난다. 아 그냥 본캐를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방송 다시 킬게 잠깐만.